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일월 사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사백삼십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 예수 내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칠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예레미야 사십칠 장 육 절 칠 절. 예레미야 사십칠 장 육 절 칠 절. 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육 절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예레미야 사십칠 장을 통해서 오늘 보니까 여호와의 칼. 어, 우리 어제 새벽 예배부터 시작해서 특별히 이번 주간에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바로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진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시고 우리 사랑해 주시고, 얼마나 사랑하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가니까요, 애굽을 딱 쳐버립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이 막 공격을 하니까요, 블레셋 날 하나님 칼로 칩니다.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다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모압을 쳐버립니다. 또 하나님께서 암몬부터 시작해서 에돔, 뭐 다메섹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는 바벨론까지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다 칩니다. 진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십니다. 그 모든 저 원수들을, 때로는 정말 원수마귀를 완전히 결박하시고 우리의 길을 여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걸 교통정리하실 것입니다. 어제 우리 새벽 예배부터 시작해서 어제는 애굽 땅이었고요. 오늘은 어, 하나님께서 어, 특별히 어, 블레셋 나라에 대한, 또 그 다음에 모압에 대한 이런 어, 하나님께 심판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지켜주십니다. 그 모든 원수들을 다 정리하시고 교통정리하시고 모든 대적들을 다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다 처리하는 내용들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우리의 승리의 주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십니다. 우리 방해되는 것들 하나님 다 처리하십니다. 하나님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복음 절대 놓치면 안 되죠. 우리의 인생의 해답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 모든 권세 가지신 어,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 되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번입니다. 주일 강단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우리 강단을 통해서 중요한 말씀이 떨어졌죠. 하나님의 진노. 어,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십육 절입니다. 어, 십 계명 열 가지 계명 중에 지금 일 계명을 가지고 계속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중에 오늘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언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질투를 하셔요. 우리 인간들이 다른 신을 섬기고 그 신을 의지하고 그들에게 경배하고 하는 걸 굉장히 질투하십니다. 질투하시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격발하셨다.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셨다. 어, 방아쇠를 잡아당기듯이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격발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진노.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생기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 굉장히 그걸 질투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문화와 요즘은 스마트폰을 가지고요, 많은 걸 볼 수 있잖아요. 많은 영상들, 뭐 드라마 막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때로는 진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질투를 느끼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여러분, 이 진노를 받는 이 시대에 진짜 우리는 다른 거 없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눈물형 인간으로서 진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눈물 흘릴 때가 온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우리 예수님께서는 눈물 흘렸죠. 복음 없는 교회, 복음이 없는 성전을 바라보면서 어, 진짜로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가 교회는 대형 교회로 건물 잘 지어놓고 화려하게 웅장하게 교회는 세워놨지만 복음만 없는 겁니다. 음? 훌륭한 목사님들도 많아요. 신학적으로 뛰어나고 너무 괜찮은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 교회를 보면서. 진짜로 복음 참 중요합니다. 복음 없는 성전을 바라보며 눈물 흘렸던 우리 예수님, 저 예루살렘 저 성전을 바라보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기 전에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를 보시면서 눈물 흘렸고요. 기도하시면서 이게 진짜로 눈물인지 땀방울인지 이게 핏방울인지 모를 정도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이 간절히 힘쓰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데요. 거기다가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언제 눈물을 흘렸느냐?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나사로를 보면서 눈물 흘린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성도들, 때로는 정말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자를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리시죠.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 눈물입니다. 여러분, 정말 눈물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자녀와 내 가족과 내 형제를 두고 우리 형, 현장을 바라보며 눈물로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 참 중요해요. 이번 주간 우리가 눈물형 인간입니다. 자, 오늘요, 예레미야 사십칠 장을 통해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여호와의 칼, 어, 오늘 육 절에 보니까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 어, 쉬지 않겠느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여호와의 칼이 쉬지 않고 계속. 여러분, 칼이라고 하는 건 칼집이 있습니다. 칼집에 딱 집어넣어야 돼요. 그런데 이 칼집에 집어넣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계속 처리하고 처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어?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한 대로 어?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명령을 했지만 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잖아요. 실수도 많이 하고 죄도 많이 짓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여러분, 끝까지. 우리 주님께서는 진짜 우리를 끝까지 어떠한 경우에도 함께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이죠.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우리 주님께서요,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때로 우리가 부족해요. 죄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어, 책임지시고 끝까지 하나님 자녀를 인도하신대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그렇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러분, 우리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끝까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셔요. 여러분, 지금 이번 주에 떨어지는 새벽 예배 말씀은 계속 그렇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실수를 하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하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어, 함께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아, 우리 주님은요, 아니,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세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끝까지. 이 하나님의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시냐면요, 오늘 제목 그대로 이 여호와의 칼이, 여러분, 이 칼의 의미가 뭐죠? 하나님께서 이 칼을 가지고 어, 교통정리하시는 겁니다. 어, 또 모든 대적들을 다 처리하는 거죠. 다 보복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어제 나왔던, 어제 나왔던 애굽 이야기 있죠? 어제는 예레미야 사십육 장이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성도들을 너무 사랑하셔요. 끝까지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함께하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애굽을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탁 쳐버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보니까 블레셋이 나왔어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 사십칠 장 블레셋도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다 처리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모압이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예레미야 사십팔 장입니다. 하나님께 그 모압도 완전히 칼로 쳐버립니다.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죠. 원래 있던 그 자리로, 교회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시죠. 그리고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끌고 갔던 암몬, 그 다음에 에돔, 다메섹, 다메섹, 이 모든 나라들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예레미야 사십구 장입니다. 이번 주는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저 원수마귀들요 다 처리해버리고 모든 대적들을 다 처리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승리의 주간입니다. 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께 붙어만 있으세요. 아, 우리 진짜 여러분 불신앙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진짜 여러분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최종적으로 바벨론입니다. 최강대국 바벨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바벨론 나라로 포로 끌려갔잖아요. 이런 나라로 다 끌려갔지만 대부분은 바벨론 나라에 끌려갔습니다. 이게 바로 예레미야 오십 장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간에 월, 화, 수, 목, 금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까지 다 쳐버립니다. 아, 저 원수들을요 다 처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바벨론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뭐가 있죠? 하나님의 성전, 교회가 있는 거예요. 교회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역사하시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필요합니다. 이번 주간 하나님 정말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를 버리셔요. 걱정도 버리세요. 불안도 버리세요. 정말 여호와의 칼이 이번 한 주간 계속 역사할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 기대하셔라. 하나님께 정말 어떻게 정말 역사하실지 여호와의 칼이 역사하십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도 이것을 응용해서 꼭 뭐 애굽, 블레셋, 모압, 암몬, 어, 뭐 에돔, 다메섹, 뭐 바벨론 이걸 가지고 어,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다 정리했잖아요.
이것처럼 여러분들이 이걸 응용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우리 가문의 역사하는, 우리 집안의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을 하나님께서 처리해달라고, 결박해달라고 어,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되겠죠. 하나님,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우리 가정 가문 속에 질병을 잘라주시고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모든 저 저주 재앙을 꺾어주시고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이 딱 떨어졌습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 잡고 힘을 얻으시고, 특히 이번 한 주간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가는 그 걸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 흩어졌잖아요. 애굽으로 흩어지고 블레셋 나라로 흩어지고 모압으로 암몬으로 막 흩어졌잖아요. 나중에는 막 바벨론 나라로 막 몽땅 다 어? 끌려가 버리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다 처리했단 말이에요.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다 정리하시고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라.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영상을 통해 은혜 받고 있는 주의 모든 우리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개인과 가정, 사업장, 학업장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하나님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또 의지하며 하나님 이름을 찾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연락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정말 우리의 부족한 것도 아시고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 정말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하기에 정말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우리들을 정말 붙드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정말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모든 만남 속에서, 모든 사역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정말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가는 걸음걸음마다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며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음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있는 그 장소에서 빛을 발하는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삶의 스물네 시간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어마어마한 이 복음을 가지고 또 신앙 고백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 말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우리는 귀한 하나님 말씀 받았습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다른 신에게, 다른 것들에게 경배하고 그들을 섬길 때에 우리는 정말 질투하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질투를 유발해서 결국에는 정말 그 진노를 격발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다른 거 바라보지 아니하고 다른 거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거 의지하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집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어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주님께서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눈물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복음이 없는 예루살렘 저 성전을 바라보며 우리 예수님께서 애통하는 심령을 가지고 눈물을 흘렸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에게 정말 참된 눈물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짊어지기 전에 정말 눈물로써 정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정말 눈물 또 땀방울을 흘리며 정말 핏방울처럼 정말 흘리듯이 간절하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 힘을 내서 우리 예수님이 눈물로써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눈물의 기도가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걸 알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아버지여, 우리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성도들의 가족들과 기도하고 있는 대상자들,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을 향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정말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눈물로써 기도하고 눈물로써 애통하는 심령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눈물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진짜 우리 속에 영적인 감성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 사십칠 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정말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칼, 하나님께서 이 칼이 칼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 칼, 칼이 계속적으로 좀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하나님 모든 저 원수 마귀들을 결박하시고 또 모든 흑암의 세력이 힘을 쓰지 못하도록 역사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문 속에 질병의 문제를 칼로 하나님께서 잘라내시고 모든 가난의 문제, 우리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 모든 문제, 고통, 저주, 재앙이 완전히 정말 끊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끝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너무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걸 우리는 바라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하고 죄를 짓고 부족해도 끝까지 사랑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또 포로로 끌려가는 그 나라마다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애굽을 치시고 블레셋 나라를 치시며 또 모압과 암몬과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에돔 땅과 다메섹을 하나님 치셨습니다. 결국에는 최강대국이었던 정말 아버지 하나님 바벨론 나라도 정말 주님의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손을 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가는 현장들마다 여호와의 칼을 가지고 저 원수 마귀들을 끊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는 곳마다 어둠의 세력이 힘을 쓰지 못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꺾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통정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 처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를 정말 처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믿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자녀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고 달려가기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